상대가 안 된다. 이것을 파악이 되는 거죠. 샅바를 잡고 땀을 흘리면서 그 냄새를 맡는 겁니다. 승리의 냄새를 맡는 거죠. 자, 그래서 본능적으로 승리의 냄새를 맡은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그저 열심히 일하는 습관이 아니라, 사람들마다 다 습관이 있잖아요. 하루하루를 그저 의미 없이 살아가는 습관적인 사람. 고래비는 내 운명이다 생각하고 늘 습관적으로 처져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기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기는 습관을 갖게 하라. 그러면서 스물두 가지 이기는 습관을 제시했는데 몇 가지를 보면은, 자, 당신이 생각하고 느끼고 행동하고 성취하는 모든 것의 구십구 퍼센트는 습관의 결과다. 이 습관이 얼마나 중요한지요. 자, 그래서 성공하는 사람은 성공하는 습관을 가져야 된다. 이기는 사람이 이기는 자의 습관을 가져야 된다. 그래서 이 사람이 아주 간단하게 제시한 것이 뭡니까? 성공한 사람의 습관을 따라해라. 그렇죠? 늘 이기는 습관의 사, 그 사람의 그 습관을 따라해보라. 그렇죠? 이것도 탁월한 전략이다. 그래서 집요하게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늘어지는 자가 결국은 큰 일을 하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기는 습관, 성공하는 습관, 이게 뭘까요? 다니엘처럼 늘 기도하고 찬양하는 것입니다. 우리 학생들 마찬가지예요. 앞으로 성공하고 이기는 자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요? 기도하고 찬송하는 습관을 가져야 된다. 누구에게? 바로 하나님께죠. 다니엘이 육 장 십 절에 뭐라 그래요? 자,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며 그 하나님께 찬양하였더라. 이 얘기예요. 그렇습니다. 지금 이런 위기를 만났을 때에, 야, 진짜 재수 더럽게 없다. 내 운명이 정말 기가 막히게 꼬였다. 그러니까 그 하나님 내버리고 어디 가야 됩니까? 이단에 가든지 절간에 가든지 무당 찾아간 게 아니잖아요. 바로 그 하나님께. 지금까지 기도하고 찬양했던 그 하나님을 버리고 새로운 신을 찾은 것이 아니라 바로 그 하나님께 찬미하고 기도했다. 이 얘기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그러잖아요. 출애굽기 삼 장 십오 절 보면, 십오 절 보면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이삭의 하나님이고 이삭의 하나님이 바로 야곱의 하나님이고 그 야곱의 하나님 바로 누구의 하나님? 바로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이에요. 믿는 자들의 하나님이세요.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 한 분 외에는 기도와 찬미의 대상이 없습니다. 하나님 외에는 이 환난에서 건져줄 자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니엘은 그 하나님께 기도한 거예요. 그래서 이 감사와 찬양은 삶을 바꾸는 힘이 있습니다. 기도하고 찬송하면은 우리 주변의 환경이 바뀌게 된다는 거죠. 자, 우리 하나님은 감사와 이 찬양을 기뻐하세요. 기도하고 찬양하는 것을 기뻐하세요. 반대로 마귀는 뭡니까? 기도하고 찬양하는 것을 너무너무 싫어해요. 무서워하는 거죠. 마귀란 놈 어떤 놈입니까? 하나님 앞에 쫓겨난 놈이에요. 거처가 없고 늘 피곤하고 늘 불안하고 다니면서 워낙에 많이 속임을 당해서 뭡니까? 속아서 남을 의심합니다. 늘 원망하고 불평하고 만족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마귀에게 속한 사람은 감사와 찬송을 모릅니다. 만족이 없어요. 자, 마귀는 하나님의 자녀를 이뻐해가지고 위로해주고 용기를 주고 복을 줍니까? 아닙니다. 마귀의 특징은 뭐예요? 하나님의 자녀를 미워하는 겁니다. 작은 틈만 보이면 여지없이 파고들어와서 자기의 종을 삼는 것입니다. 이 명심해야 돼요. 그래서 기도하고 찬양하는 사람은 마귀가 틈을 탈 수가 없습니다. 왔다가도 물러가는 거죠. 그래서 이 기도와 찬양에는 열매가 있습니다. 찬송하면은, 감사하면은 생명력이 생기게 되고 더 큰 감사와 기적을 만들어내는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가 그저 눈에 보이는 것에 만족하고 그것만 보지 말고 이 진정한 것은 뭡니까? 진짜 좋은 것은 눈에 잘 보이지 않습니다. 가려져 있어요. 자, 지금 현실이 암울하고 깜깜하고 어? 절망스럽고 그렇지만은 여기 뭡니까? 진짜 좋은 것이 가려져 있다. 이 가려진 것을 벗겨내는 겁니까? 그 힘은 바로 기도와 찬양이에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에서 뭐라 그래요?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다. 우리가 믿음의 사람입니까? 그렇다면은 눈에 보이는 것만 보지 말고 눈에 보이지 않는 가려진 것을 찾아내는 그 보화를 캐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 그 비결이 뭡니까? 이 장막을 가리우는 것이, 그 걷어내는 비결이 바로 기도와 찬양이에요. 그래서 내가 원하는 인생을 살려고 발버둥 치지 말고 하나님이 원하는 인생을 살 때 진정한 감사와 만족, 이 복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바울 사도는 분명히 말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다. 그렇죠? 범사에 감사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에요. 누가 감사를 합니까? 감사가 몸에 밴 사람이 감사를 하는 겁니다. 그렇죠? 다니엘처럼 바울과 실라처럼 늘 기도하고 찬송하는 사람이, 이것이 거룩한 습관이 몸에 밴 사람이, 그런 사람이 감사를 하는 거죠. 자, 그럼 보세요. 자, 감사가 참 좋은데, 기도하고 찬송하는 것이 좋은데, 이 훈련한다고, 이 습관을 만들기 늘 훈련한다고 이 본성이 바뀔까요? 남 잘 되는 꼴을 보지 못하고 남과 비교해서 정죄하고 미워하고 하는 사람, 이 본성이, 사촌이 땅을 사면 배 아픈 이 본성이 바뀔 수 있을까요? 자, 감사는 훈련해야 된다는 것인데 이 습관을 바꾸는 것은 뭡니까? 기도와 찬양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과 교제하면 하면은 뭡니까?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뭡니까? 기도가 찬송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와 찬송의 끈을 놓지 않을 때에 우리의 본성이 바뀌게 되는 것이고 꼬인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고 마침내 찬양의 기적을 맛보게 되는 거죠. 감사를 잃어버렸습니까? 감사가 안 되면은 다시 한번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에 근거해서 자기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며 회개의 짠 눈물을 흘릴 때에 슬픔과 절망이 감사와 찬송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때 바울과 실라처럼 어떤 환경이 닥쳐도 감사하고 찬송할 수가 있고, 다니엘처럼 기가 막힌 경우를 당해도 하나님께 무릎 꿇고 기도하고 찬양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감사하면은 기적을 낳습니다. 감사하면은 감, 관점이 달라지고 생각이 달라지고 감정이 달라지고 인생이 바뀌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우울하고 기쁨을 잃어버렸다. 왜 그렇습니까? 내 안에 성령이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더럽고 추한 악령이 지배하기 때문에 감사와 기쁨을 잃어버린 거예요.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주장하면 미운 사람, 보기 싫은 사람도 불쌍하게 보이게 되고, 더 놀라운 것은 보기 싫고 상대하고 싶지 않은 그런 산, 그 사람도 나의 기도하고 찬미하는 생활을 통해서 그 사람도 바꿀 수 있다. 할렐루야. 나도 바뀌고 상대도, 그 미운 상대도, 꼴 보기 싫은 놈도 바꿀 수가 있다. 이 얘기입니다. 이 감사와 찬송에 이 신비한 능력이 있어요. 사람을 변화시키는 능력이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감사하는데 돈이 들지 않습니다. 아, 기도하고 찬송하는데 손해보는 경우가 있습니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명령입니다. 그래서 감사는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의 사람만이 기도하고 찬송하는 이 거룩한 습관을 몸에 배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마귀가 틈을 탈 이유가 없습니다. 틈을 탈 수가 없어요. 왔다가도 무서워서 도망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찬양하는 사람, 아까 늘 얘기했죠? 제가 감사할 때는 찬양이 포함된다. 찬양, 찬양에는 감사가 포함된다. 이렇게 보면은 아무 무리가 없어요. 그렇죠? 그래서 찬송하는 사람의 그 신앙이 성숙한 신앙입니다. 작은 일에도 감사하는 신앙이 위대한 신앙이고, 환난과 핍박과 위기 속에서도 기도와 찬송하는 사람이 진짜 신앙인 아니겠습니까? 일 등 성도잖아요. 일 등. 자, 감사하고 찬송하는 곳, 무릎 꿇고 기도하며 찬양하는 그곳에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비결이 뭡니까? 기도하고 찬양하는 거예요.
자, 주님과 함께하는데 어떻게 마귀란 놈이 원수가 틈을 탈 수가 있겠습니까? 주님과 함께하는 성도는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고 늘 이기는 생활을 합니다. 천국의 생활을 하는 거죠. 세상이 아무리 힘들고 지옥 같은 세상이라 할지라도 기도와 찬송을 잃지 않은 사람에게는 뭡니까? 마귀가 틈을 탈 수가 없고 지옥 같은 세상도 천국으로 바뀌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호세아 십사 장 이 절에 오면 우리가 입술로 숫송아지를 대신하여 주께 드리이다. 항소를 드림보다, 시편에 나오는 항소를 드림보다 우리 하나님은 찬미의 제사를 원하신다. 자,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십자가의 은혜를 우리가 어떻게 항소 한 마리로 바꿀 수 있겠습니까? 억만금을 주고도 하나님께 사례를 할 수 없습니다. 그건 하나님과 은혜와 격이 맞지 않는 겁니다. 찬송하는 겁니다. 찬송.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는 제사가 바로 찬미의 제사. 그래서 숫송아지와 이 찬미란 말이 히브리어가 똑같은 말인데, 찬양하는 것이 항소 한 마리 드리는 것보다 더 크다. 이거 뭐 비교조차 안 되는 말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찬미의 제사를 가장 기뻐하시는데 이 마귀란 놈은 이 찬송을 가장 싫어하고 가장 무서워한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은 자, 해답이 나오지 않습니까? 인생을 복을 받고 환난과 위기에서 벗어나는 비결, 천국의 생활하는 비결, 일등하는 비결, 성공하는 비결이 뭡니까? 인생을 바꾸는 비결은 기도와 찬송이에요. 돈 들지 않습니다. 시간 걸리는 게 아닙니다. 결코 손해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은 쉽잖아요. 지체하지 말고 찬송하고 기도합시다. 자, 사백사십육 장 찬양합니다. <clears throat> 주 음성 외에는 참 기쁨. <clears throat> 이 땅의 수많은 성도들이 감사와 찬양의 기쁨을 잃어버리고 악한 것의 유혹과 공격을 받아서 힘없이 무너지는 이런 안타까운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말세를 당할수록 저희들 늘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찬송을 잃지 말게 하옵소서. 우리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장 최고의 만족한 제사가 찬미의 제사이기 때문에 주의 보혈을 찬송하며 주님 앞에 날마다 더 가까이 있는 저들 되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함으로 늘 승리하며 늘 복을 받으며 이 땅에서도 천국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주여 하늘문을 여시고 저들에게 복을 나리워 주시옵소서. 죄를 이기고 악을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내 안에는 원수를 쳐서 복종시키는 그런 권세와 능력을 저들에게 허락하시고 이 땅에서 살 때에 내가 변하고 내가 복을 받은 이 복이 흘러넘쳐서 이웃들도 변화시키고 저들에게도 복을 나누어주는 그런 복된 아브라함의 복을 누릴 수 있도록 주의 은혜를 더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바치신 예물 위에 마음껏 복을 더해 주시옵소서. 참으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저들 하나님 되시고 환난 날에 저들 하나님을 부르면 늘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응답하시고 기도하고 무릎 꿇어 찬송할 때마다 가리워진 하나님의 보화를 발견하고 반드시 내 것으로 삼을 수 있는 그런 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공부하는 아이들에게 지혜와 총명을 주시고 피곤치 않은 새 힘을 허락하시고 다니엘처럼 결코 변치 않는 믿음의 복을 저들에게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고 축복하기도 합니다. 아멘. 네, 다음 주는 추수감사절로 성찬식을 하는데 이번 주에는 우리 조성호 군하고 우리 조서군의 학습식, 그 다음에 우리 지수의 그 세례식, 참 중요한 참귀하고 복된 날입니다. 우리 지수의 세례식을 같이 하는 성찬식이 있겠습니다. 마지막 주에는 우리 앞에 있는 그, 그 전에 뭐지 거기가? 아, 메리어트 호텔 바로 뒤편에 요 그쪽에서 오픈하우스 겸해서 다음 마지막 주 예배는 그곳에서 아주 호텔 이상으로 아주 잘 꾸며진 곳입니다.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고 또 기도해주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일어나서 마지막 찬송하고 예배를 마칩니다. 주기도문송. <clears throat> 육백삼십오 장. 지금은 길과 진리와 생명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늘 우리 아버지 오래 참으시고 기다리시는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위로하시고 교통하시고 충만케 하시는 은혜가 이제 오늘 말씀을 쫓아서 환난 날에도 하나님을 부르고 무릎 꿇어 기도하고
아버지, 아버지,
찬송하는 가운데 찬미의 기적을 보기를 원하는 우리 모든 식구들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머리에 그들의 가정과 자녀들과 산업 위에 이 땅의 모든 교회와 주의 종들의 사역 위에 특별히 생명 걸고 복음 증거하는 선교사님들의 가정과 사역 위에 이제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버지, 아멘.
아멘. 아.
오 주여, 거룩한 습관을 쫓아서 날마다 기도하는 골방을 찾게 하시고 무릎 꿇어 기도하며 찬미하게 하시고 우리가 인생의 한밤중을 만난다 할지라도 늘 깨어 기도하며 찬송하시는 저들 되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일등 성도가 되기를 원합니다. 승리하고 주님과 동행하는 천국에 살아가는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우시옵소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저들이 하나님 되셔서 늘 기도할 때마다 주님 문제 해결을 얻고 옥문이 터지며 착고가 풀어지며 꼬인 문제가 해결되는 그런 은혜와 복을 누리시도록 주여 하늘 문을 여시고 기도의 문을 여시고 이 시간도 권능의 손길을 통하여 치유하는 광사를 바라시고 상한 구석구석을 만져주시고 깨끗이 치유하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감사, 아버지 감사의 문제가 아버지 해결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주여 아버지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버지 하루에 세 번 기도함으로 응답받는 역사 이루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아버지
감사와 기쁨을 잃어버린 성도들에게 다시 한번 찬미의 기적을 맛보게 하옵소서. 기도의 능력을 체험하도록 주여 도우시옵소서. 오 주여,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는 이 안타까운 세대를 향하여 이 놀라운 천국의 복음을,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고 내가 받은 은혜와 복을 나누어 주시는 성도들이 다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더해 주시옵소서.
아버지.